안녕하세요, 라이온입니다.
안녕하세요, 던입니다.
네, 오늘 저희들이 이렇게 보이는 곳 아래 보면 약간 저 스킨을 바꿨습니다.
네. 네.
뭔가 달라 보이죠? 네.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다시피 네, 저희는 배드워즈를 할 겁니다.
네.
1대1 배드워즈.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기신데요?
갑시다! 자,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침대 전자 이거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꺼낼게. 읽어볼게. 맵 제작자 스위치, 무단 배포, 맵 수정 X, 재밌게 하세요. 맵 규칙, 플레이어가 설치한 블록만 부수세요. 안전색을 사전에 합의해서 교환할 것인지 그냥 쓸 것인지 결정해주세요. 만약에 버그 점은 스타 마이크로베스트 해주세요. 네, 이렇게 되고요. 네, 집어넣습니다. 필요 없고, 네, 게임 시작 전체 이동이라고 되어 있는 거 누른다.
네.
시작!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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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싸우는 거야, 싸우는 거야? 야, 들어와, 들어와, 임마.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3, 2, 안돼, 어떡해. 오, 왔다.
왔다.
자,
빨리.
이렇게 진짜 실제 배주얼이랑 똑같습니다. 얻어야 돼요. 이 정도면 됐고. 아, 여기 아니다. 여기다. 거래를 해서 이렇게 양털을 사주시면 됩니다. 양털을 넣으면 되나? 오, 양털 색도 교환되네요. 비비야 비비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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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오케이. 이 정도면 네, 갑시다. 그동안 또 먹어주고, 혹시 모르니까 쳐주고, 혹시 모르니까 방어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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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기본적인 방어에만 충실하면 됩니다. 두 개 남은 거는 상자에다 넣어두도록 하죠. 갑시다.
호잇, 또, 설치가 안 돼. 설치하면서 가도록 하죠. 왜 설치가 안 되냐? 호잇, 호잇, 설치가 잘 안 되고 있는데. 설치, 설치, 설치. 혹시 모르니까 봅니다. 절대로 안 하고요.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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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딨어? 오케이, 됐다. 자, 이제 먹어보실까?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어이구, 타조는 저기서 잘하고 있네. 타조야! 너 쇼핑할 때가 아닌 것 같다? 타조야, 쇼핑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laughs> 타조야, 쇼핑할 때가 아닌데, 지금?
안 되겠다.
타조야, 나 지금 에메랄드가 31개고 다이아 한 세트가 넘어, 타조야. 지금 너 놀 때가 아니야, 타조야.
그래서요?
자, 아이, 잠깐만, 사자 좀. 흑요석.
한 14개만 사주, 20개만 사줍시다. 20개만 사서 싹 두르죠. 네. 호잇, 또잇, 또잇, 또잇. 절대로 못 뚫게. 호잇, 또잇. 네, 떨어진 거 같죠? 딱 봐도? 네. 떨어졌네요. 무조건 떨어졌습니다. 쟤는 어떻게 마크 무슨 원투데이 하나 왜 이렇게 잘 죽어. 아, 하나가 부족해. 이거, 아, 잘못 설치했어. 아, 요노, 아, 똥냄새 나는 놈. 아, 진짜. 호잇, 또잇. 아, 마크 원투데이 하고 있어, 나 지금. 아, 호잇, 따, 아, 똥냄새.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다이아 한 세트가 또 있어. 그리고 또 여기에 거래해볼게요. 다이아 곡괭이가 있네. 오케이, 다행이다. 야, 똥냄새 나는 놈들 다 부셔버려. 오케이, 똥냄새. 똥냄새. 치워. 오케이, 그래서 이건 여기다. 오케이, 딱 좋다, 딱 좋다. 누가 봐도 여리 봐도 저리 봐도 내가 이겼네. 아, 내가 기분이다. 잠깐만. 한 바퀴 비행 돌리다 보면, 네, 64세트 그냥 들어오고요. 네. 하나 사주고, 하나 사주고, 그리고 황금 사과도 하나 사주고, 엔더 진주를 하나 사줍시다. 그리고 끝이네? 오케이, 오케이. 다음 손님. 호잇. 하나 사주고, 또 활도 사줘야지. 저 활 안 산 것 같은. 활도 하나 사주시는 거 좋고요. 됐고, 다이아몬드가 또 하나 사주고요. 물도 하나 사주고, 아, 물은 두 개 사자.
또 갑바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끝. 이건 뭐 천하 무적인데요? 진짜 못 이기겠네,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이거는 이 엔더 상자를 그냥 물딴 건 다 여기다 놓고 48밖에 없어? 아, 더 사, 더 사. 아, 부비, 부비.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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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오케이. 아까우니까, 이거는, 네.
오케이, 에메랄드 24개 없고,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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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이렇게 해줍니다. 아, 가기 전에 혹시 제가 뺐을 수도 있으니까 타조가 마무리 준비를 하고 가죠.
에메랄드 24개 없고, 여기다가 자원
마무리 준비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준비가 끝나서 황금사과
몇 없네.
자, 황금사과 먹어주고 갑시다. 타조야!
오면
타조야, 뭐하니, 타조야. 이까짓 거 만들어서 뭐하니, 타조야. 에이, 잘가. 응? 네, 이거는, 네. 아, 솔직히 이거는 좀, 아, 이거는, 네, 잠깐만요. 자, 갑니다. 물투척. 타조야, 건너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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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와봐.
저 어차피 거.
물 건너와봐라. 잠깐만. 떨어져. 이때를 틈타서, 안 돼! 잡아, 잡아! 자, 물, 물, 물! 오, 물 때문에 살았는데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는 키를 쳐야 됩니다. 네, 어쩔 수 없어요.
자, 여기서 누르면서
안 돼! 죽었어! 빨리 부활해주세요. 빨리 부활해주세요. 만발이 준비하고 가야겠다. 야, 쟤 안 되겠다. 타조 쟤가 얍삽하네. 플레이를 얍삽하게 하네, 타조 쟤가. 네, 얍삽한 놈. 네, 죽이러 가겠습니다. 네, 자주가. 네. 네, 다이아는 먹을 필요 없고요. 갑시다. 호잇, 뚜잇, 뚜잇, 뚜잇. 쟤는 절대로 내 저를 못 부셔요. 네, 부실라 해도 절대로 못 부십니다. 네. 이 정도면, 저기요? 깜짝 놀라네. 이 정도면 됐고요. 네, 두 세트면 충분합니다. 네. 넣어주고, 바로 여기 가서,
뭐죠?
네. 활은 저의
이렇게 다이아몬드 못 찾으죠?
친구입니다. 이 정도만 사주고, 다이아검, 캬. 또 다이아검 또 사줘야지. 꺼지시고요. 그리고 물 많이 사야겠더라고. 3개나 사야 돼. 이것도 하나 정도 사주고. 요거지? 네, 바로 요겁니다. 그리고, 딱 보니까 도끼가 필요한, 말말을 준비하고 올게요.
따, 따, 따.
자, 이번엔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됐어. 잠깐만요. 타조야, 안녕. 내가 간다. 애기! 이거 맞으면 명궁이다. 따! 잘 가. 화면사가 하나 더 먹어주고.
살았지?
네, 물에 빠져서 아직 킬 치세요. 킬 치세요. 네.
왜요?
안 돼! 안 돼! 내 만발의 준비가. 네, 저러고 있으면 내 지만 손해입니다. 네. 도끼. 나 그냥 만발의 준비 안 하고, 나 그냥, 일반, 네. 일반 준비하고 가겠습니다. 네. 호잇, 호잇.
호잇, 호잇. 이 정도면 됐다. 됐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나 하나만 더 하자. 나 진짜 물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물. 물 좀 삽시다. 물이 좀 사기야, 내가 보기에는. 물 엄청 많이 사. 물 좀 사고, 그래,
키 어떻게 치죠?
네가 알아서 쳐. 네, 저렇게 시간을 끌어줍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네, 이따가 다 모아. 킬 어떻게 치냐고?
네.
네, 킬을 쳐줄게요. 킬, 타조. 타조 킬이구나. 미안하다. A, P. 너 안 죽었니?
네.
타조야? Oops. 잠깐만. Kill, A, 1을 쳐주면, 오케이.
그래?
자, 이제 진짜 레알 시작입니다. 아, 나 물 다 버렸다. 나 진짜 완전 만발의 준비라고. 네.
저도 진짜 만발의 준비를 해야 되겠어.
세 개만 꺼내면 돼.
어?
아, 됐어. 필요 없어. 나 그냥 골드만 이 정도로.
뭐야?
뭐야? 어? 상점 주인이 없는데요?
내 상점 주인이 없는데요? 아, 그냥 싸워, 그냥. 에이씨. 그냥 싸워야겠죠, 이거는.
아, 망했다. 상점이 없어요. 네, 상점 없으면 괜찮습니다. 네. 싸움, 네, 막판 싸움. 네. 이제 죽었고요. 네, 무조건 달려야 됩니다. 이제 부활했죠. 네. 무조건 달려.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이에. 안 돼.
쟤 모릅니다. 내가 어디 있는지 쟤 몰라요. 부셨습니다! 부셨습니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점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침대 부셨어, 침대 부셨어. 침대 부신 것만으로 다행이야. 침대 부신 것만으로 다행이지, 그러면. 침대 부신 것만으로 또, 망했다. 야, 였다, 임마. 너에게 죽음을 선사해주마, 임마.
안 죽었다.
네, 그러면 시간만 끌리죠, 네. 네. 타조야, 안 죽었니? 타조야, 너 침대
예.
근데 리스폰돼? 더 이상 리스폰 안 된다고 뜨지. 저 됐다. 이렇게 해주고. 타조는 여기 안에 뭐 이상한 거 많이 넣었을 것 같아? 엔더 상자를 봅시다. 와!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다 훔쳐주고요. 네. 자, 키를 쳐줄게요, 네. 아.
아직 키 치지 마세요.
타조야. 너 물 위에 올라오고 있구나, 타조야. 네, 타조를 죽이면 이 게임은 끝납니다. 왜냐면 제가 타조의 침대를 부셨기 때문이죠. 네. 타조야! 잘 가렴, 타조야. 이 타조 새끼야, 잘 가라. 네, 레드팀 승리. 이렇게 하면 아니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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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마.
아니야, 아니야.
응, 어차피 난 부활돼. <laughs> 네, 이렇게 제가 이겼습니다. 어땠나요? 재밌으셨나요? 네. 저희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로 네, 또 이제 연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네, 그러면 다음에 더욱 재밌는 게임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